네, 안녕하세요. 재테크왕 권도리의 권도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상승하는 주식의 특징이라 해서 어, 제목을 이렇게 짓긴 했는데, 제가 주식하면서 종목의 특성이라든지, 아, 이 주식은 내가 가지고 가야 될지 아니면 손절하고 나와야 될지 아니면 비중을 조금 줄여야 될지 이런 어, 저만의 비법들을 오늘 영상에 많은 것들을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면, 아, 이런 종목들은 내가 계속 계속 어, 조금 보유하면서 들고 가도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뒤에 후반부에는 제가 이제 기존에 기업 분석으로 조금 올렸던 것들을 어, 코멘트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차입니다. 주식 상승의 원리, 요걸 처음 볼 거고요. 사실 요거만 아시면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데 뭐 많은 뭐 기법들 이런 거 배울 필요 없어요. 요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종목별 예시라 해서 지금 현재 섹터, 섹터라든지 아니면 제가 기업 분석했던 종목들을 예시로 조금 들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결론을 한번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식 상승의 원리입니다. 요거 제가 빨간색으로 칠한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요게 답니다. 첫 번째, 주식은 기대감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 기대감으로 처음 올라갔다가 두 번째는 실적이 뒷받침되어 줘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또 새로운 기대감으로 어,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새로운 기대감에 관한 새로운 실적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주가는 상승을 하거든요. 그러면 요, 요거대로 정석대로 상승을 한다라고 치면 요렇게 처음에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실적이 나오면 실적에서는 만약에 잘 나왔다 치면 실적이 기울기가 조금 꺾이거든요. 네, 기대감보다는 좀 꺾이지만 그 다음에 새로운 기대감이 나오면 이렇게 주가는 이렇게 또 한 스텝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실적이 나오면 이렇게 갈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것들을 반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 사이클은 요거를 딱 반복합니다. 요거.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오늘 좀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대감. 기대, 기대감을 보시면, 자, 기대감 같은 경우는 주가 상승의 시작이죠. 그리고 처음 상승할 때는 기울기가 가파릅니다. 그리고 이 기대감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질수록 이 신뢰도가 높습니다. 단순히 그냥 어, 이게 진짜 주식 상승의 어, 시작인지 아닌지 그냥 단순한 뭐 동호회가 들어와서 주가가 잠깐 올라간다라든지 어, 요런 부분들은 어, 과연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냐에 따라서 어, 되게 신뢰할 수 있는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터질수록 어, 신뢰를 더욱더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가 단기적이지 않고 실질적으로 성장성이 있어야 어, 이 기대감에 관한 신뢰도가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한미반도체, 뭐 반도체 대장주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작년 뭐 한 삼, 사월 달부터 주가가 상승할 때 보면 여기서 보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지금 십사만 뭐 육천 원, 뭐 아니면 십오만 원 정도 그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때는 거의 뭐 만 원대에서 주가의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초입을 알리는 그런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내가 터지는지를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반도체, 에이아이 요런 것들은 주가의 상승 재료가 단기적이지 않고 실질적으로 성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요 두 개가 해당이 되었기 때문에 반도체라든지 이렇게 반도체 아니면 또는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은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시그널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감 같은 경우는 중요한 영역은, 어, 거래량이 터지는지, 그 다음에 재료가 단기적이지 않고, 어, 실질적으로 성장성이 있는지 요것들을 잘 체크해야 된다. 요 일 번까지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기대감 같은 경우는. 자, 이 번. 이 번, 이 번이 좀 많이 헷갈려요, 여러분들. 이 번은 저도 주식하면서 사실 진짜 많이 헷갈리는 영역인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실적. 이제 실적이 나와줘야 돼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실적이 안 나오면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대감으로 오른 주식이 무조건 다음 스텝으로는 실적이 나와야 합니다. 근데 실적이 나온 뒤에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인지 재료 소-, 재료 소멸로 주가의 기대감 없이, 어, 하락할 것인지 요거 구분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요거 웬만하면 주식 투자 오래 하신 분도 구분하시기가 어렵거든요. 즉 뭐냐면 어떤 주식은 실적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진짜 미친 듯이 주가가 올라가는 기업도 있고요. 어떤 주식은 실적 나오자마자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재료 소멸로 빠져버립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 실적은 똑같이 잘 나왔는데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 말이에요. 요 구분하는 비법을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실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실적, 즉 만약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요 이 번에 관한 실적이 나왔는데 예상치보다 상회하는 실적이 나왔고, 그 다음에 플러스 새로운 기대감이 같이 있습니다. 요 실적이 나오는 시기쯤에 새로운 기대감도 같이 스물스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하고 나서 빠지지 않고 한 번 더 올라가는 어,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보시면 요렇게 되겠죠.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네, 실적이 그 상회하는 실적이 나오면 한 번 더 요렇게 좀 올라가게 되는 영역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우상향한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번 실적 발표하기 전에 새로운 기대감이 이미 좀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새로운 기대감이 어, 그 이 번이 나오기 전에, 요 실적 발표 전에 삼 번이 미리 조금 나와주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실적도 잘 나와줘야, 아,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삼 번에 관한 새로운 실적도 또 잘 나오겠구나라고 해서 이 기업은, 어, 실적도 잘 나오고 성장도 잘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이 번 실적이 잘 나와줘야 되고 마찬가지로 새로운 기대감도 같이 있어줘야 되는데, 요거 발표하기, 실적 발표하기 전에 새로운 기대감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요거 실적 발표하면서 같이 주가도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실적은 잘 나왔어요. 근데 새로운 기대감이 없어요. 새로운 기대감이 없잖아요. 실적은 잘 나왔는데. 그러면 다음 상승에 관한 기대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재료 소멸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실적 발표하고 나서 쭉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 실적이 진짜 워낙 좋게 나왔으면 주가는 조금 기다려줍니다. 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근데 새로운 기대감은 없어요. 그러면 좀 횡보하겠죠, 횡보. 네, 횡보하면서 조금 이슈를, 새로운 기대감을 기다려줍니다. 하지만 이게 한없이 무한정으로 기다려줄 수가 없죠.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재료가 안 나오면 주가는 요러다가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주가 같은 경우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보통 단기성 테마나, 어, 아니면 단기성 재료 종목에서 흔히 발생하는 형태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추가적인 재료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면 네, 뒤로 가기 했다가 다시 한 번씩 좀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 예상된 실적, 그래, 실적도 예상되게 나왔고 그 다음에 새로운 기대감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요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실적이 그냥 뭐 어닝 서프라이즈는 아니지만 그냥 예상된 예상치대로 나왔어요. 그러면 새로운 기대감 때문에 그래도 주가는 올라간다. 왜냐면 주식은 기대감으로 인한 주가 상승이 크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실적이 그렇게 뭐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안 나왔다 하더라도 새로운 기대감만 존재한다고 하면 주가 같은 경우는, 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고요. 근데, 어, 사 번 실적이 어닝 쇼크로 나왔어요. 실적이 안 좋아요. 근데 새로운 기대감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있냐면 기대감이 있어도 요거 뻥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실적이 아, 시-, 실질적으로 안 찍히니까 이 새로운 기대감에 관한 실적도 쇼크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어, 뻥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왜냐면 이 기대감에 관한 증거는 실적이 뒷받침되어 줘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새로운 기대감이 만약에 얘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면, 재료가 크다라고 하면 주가가 빠졌다가 다시 회복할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가 어닝 쇼크니까 실적이 안 좋으니까 주가가 빠지겠다, 맞죠? 빠지지만 요 삼 번이 재료가 크거나 얘가 새로운 기대감이 되게 이렇게 큰 재료라고 치면 이렇게 빠지다가 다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은 뭐냐면 주가 상승은 요 삼 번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 가시죠? 네. 자, 보세요. 그러면 이제 요 사이클이 계속 반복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그 다음에 새로운 기대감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여기에 관한 또 새로운 실적이 나와줘야 되겠죠. 네, 당연히 새로운 기대감 플러스 새로운 실적이 필요하다. 그래야 주식시장에서는 신뢰를 받는다. 아까 맞죠? 기대감만 이렇게 딱 채운 다음에 실적이 안 나와줘 버리면 아 이거 그러면 뭐 사기 아니냐, 뻥카 아니냐, 네, 거짓말 아니냐 하기 때문에 그럼 그 종목은 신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에 관한 항상 실적은 따라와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삼 번, 사 번에 대한 기준이 높아진다. 요 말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이 특히 삼 번, 사 번 새로운 기대감과 새로운 실적은 앞에 일 번, 이 번 그냥 기대감과 실적보다도 훨씬 더, 어, 이제 더 큰 기대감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것과 비슷한 레벨의 기대감과 실적은 크게 주가 상승하는데, 어, 도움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주가가 실망으로 빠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사이클이 계속 계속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우리가 사람도 자극적인 걸 계속 추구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주식도 계속 자극적인 재료와 자극적인 실적들을 계속 추구한단 말이에요. 작년보다 실적이 좋아야 되고 지난 분기보다 실적이 좋아야 되고 계속 실적이 우상향해야 되고 기대감, 주식의 재료도 계속 더 좋은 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게 충족이 안 되면 주가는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이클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웬만한 삼 번, 사 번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웬만한 재료로 주가가 안 올라갑니다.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영원히 오르는 주식이 없는 이유가 요것 때문이에요. 이 기대감을 언제까지 충족시킬 수 있는 기업은 없거든요. 네, 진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오르는 주식이 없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주가 같은 경우는 반대로 생각하면 영원히 떨어지는 주식도 없겠죠. 네. 자, 그러면 종목별, 섹터별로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를 한번 보면요. 반도체를 한번 보면 기대감, 실적, 새로운 기대감, 새로운 실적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일 번 기대감을 지나 이천이십삼 년 이 번 실적으로 증명하는 시기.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반도체에 관한 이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반도체 기업들이 안 좋았잖아요. 어, 그래서 앞으로 에이아이 때문에 반도체 수요가, 어, 늘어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그것에 관한 실적으로 증명하는 시기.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새로운 기대감이 계속 계속 이제 존재합니다.
네, 에이아이가 계속 진화하고 있고, 그러면 거기 따른 뭐 반도체라든지 반도체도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그러면 거기에 따른 또 새로운 실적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요게 근데 무한대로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 사이클을 잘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포트폴리오, 어, top pick으로, 어, 체크했었던, 어, 섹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바이오. 바이오 같은 경우는 네, 실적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예전에 바이오는 오직 기대감으로 올라가던 종목이었습니다. 뭐 신약 개발 아니면 임상, 뭐 일상, 이상, 삼상 요런 기대감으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실적이 당연히 안 나오니까 주가가 빠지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반복했다라고 보면, 근데 현재는, 어, 이번 실적이 가시적으로 나오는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 뭐 제가 영상에서도 알테오젠 영상 그 촬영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바이오는 항상 이 일 번과 삼, 새로운 기대감, 삼 번은 항상 준비된 기업 종목들이에요. 섹터예요. 네, 왜냐면 얘네들은 꿈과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 일 번, 삼 번은 걱정할 필요 없어요. 바이오 섹터에서는. 네, 이 이 번과 사 번이 중요한 영역이지. 그럼 요것만 잘 충족해 준다라고 하면, 어, 이, 그렇게 그걸 잘 충족해주는 기업들은, 어, 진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 볼 수 있겠다. 맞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어, 기업들을 조금 추렸습니다. 제가 기업 분석 영상에서 찍었던 거. 자, 그러면 보세요. 파두. 파두 같은 경우는 제일 문제는 요거였죠. 실적. 네. 얘 기대감이 워낙 높았는데 얘가 워낙 낮았다, 낮았던 부분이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반도체 업황 회복되고 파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거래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관한 기대감이, 어, 조금 많이 회복되었던 부분이고, 그래서 주가가 지금 조금 스물스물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에 따른 실적, 네, 요것만 맞춰주면 돼요. 사실 파두는 요것만 맞춰준다라고 하면 요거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네, 크게 이제 무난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실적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가시적인 실적이 중요한, 어, 상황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브이티. 제가 뭐 브이티의 아버지라고 해서 브이티 뭐 근데 브이티 지금 뭐 좋은 뉴스도 많고 해서 굳이 굳이 그렇게 크게 이제 뭐 안타까운 이슈가 없-, 없어서 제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요것도 간단하게 코멘트 해보면 얘는 새로운 기대감이 필요해요. 왜냐면 가면 갈수록 기준이 높아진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브이티 뭐 지금 사업 안 되고 있는 거 없고, 화장품 판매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매출도 되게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요 일 번이랑 이 번, 네, 기대감 실적 요거는 충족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삼 번 새로운 기대감, 요게 좀 중요해요. 단순히 그냥 리델샷 많이 팔렸다, 어, 요거는 그냥 일 번, 이 번 충족해주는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도 찍었지만 리델샷을 그 리들샷 다음에 그, 그 이제 화장품 라인들이 또 이제 히트치는, 어, 라인들이 좀 나와주는 게 가장 좀 좋지 않을까? 아니면 좀 뭔가 기업의 다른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따른 또 새로운 실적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브이티 같은 경우는 요 삼 번을 잘 충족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도 한번 우리가 나중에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어, 영상이라든지 댓글로 요청 주시는 디에스 단석. 참 디에스 단석이라는 제가 기업을 보고 그 다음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보면 저도 진짜 참, 네, 주가가 안 올라가서 속상한 영역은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제가 종목 추천을 하거나 이런 영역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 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치면 주가가 잘 회복됐으면 좋겠다고 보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자, 일 번 기대감으로 상장을 했죠. 맞죠? 음. 친환경이라든지 이제 그 바이오 연료 이런 것들로 상, 상장을 했으나 섹터가 지금 요런 것들은 장기적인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친환경 아니면 뭐 폐배터리 아니면 바이오 연료 요런 것들은 지금 조금 장기적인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수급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주목받지 못함이라고, 어, 체크가 돼 있죠. 오히려 이 번 실적은 괜찮거든요. 네, 시총 대비해서 실적이 매출액이 일조가 넘기 때문에 시총이 지금 한 칠천억 원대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매출이 일조가 넘고 영업이익도 뭐 칠백억 원이 넘기 때문에 실적은 참 괜찮아요. 그래서 얘는 디에스 단석은 그나마 좀 희망적인 거는 제 경험상 실적이 괜찮으면 주가는 네, 시간 지나면 조금, 어, 회복을 합니다. 네, 결국은 주가는 실적에 따라오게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충분히 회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는 그 일본에 있는 기업들과 이제 바이오 연료 관련해 갖고 그 협약식도 맺고 좋은 기사들이, 어, 계속적으로 나오기 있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분명히 주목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내보면, 자, 첫 번째, 결과적으로 보면 주가는 기대감으로 인한, 어, 상승이 실적보다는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주가는 일단 기대감이 제일 중요하다. 근데 그 기대감을, 어, 내가 뻥카가 아니고 진짜 이게 맞았다라는 거를 확인시키려면 요 실적이 따라와 주는 게, 어, 가장 베스트겠다. 맞죠? 어, 그치만 기대감이랑 실적 두 개 중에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 훨씬 더 컸다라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느 위치에 있고 막히는 부분이 없는지 점검. 그러니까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어, 내 종목이 지금 어디쯤에 있고 그 다음에 안 가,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다고 하면 어떤 번호가 문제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요런 원리로 해서 점검해 보면 다 맞아떨어집니다, 여러분들. 네, 하나도 뭐 이렇게 해당 안 되는 영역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 사이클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보통 한 일 년 정도, 네, 보는 것 같습니다. 왜 일 년 정도 보냐면 요렇게 딱 끊어보면 요거 육 개월, 요거 육 개월이잖아요. 근데 실적 같은 경우는 뭐 육 개월에 한 번이 아니라 삼 개월에 한 번이니까 실적이 두 번 발표하잖아요. 네, 요때 또 두 번 나올 거고 요때도 두 번 나올 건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한 분기 정도는 실적 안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뭐 문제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시즌이 한 육 개월, 얘도 한 육 개월 정도 잡아서 보통 일 년 정도 보고, 그다음 뭐 재료에 따라서 요걸 더 길게 볼 수도 있고 짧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냥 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일 년 정도 본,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락 같은 경우는 반대로 내가 내 종목이 계속 하락해 있다 라고 하면 우리가 봤었던, 어, 그 프로세스에서 거꾸로 생각하면 됩니다. 음. 그러면 내가 진짜로 계속 계속 하락할 만한 기대감이 있는지, 그래서 진짜 실적이 안 좋게 나왔는지, 어, 요런 거를, 어, 반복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또 세-, 떨어질 만한, 어, 이 종목의 새로운 하락에 관한 기대감이 있는지, 네, 요렇게 체크해보면, 아, 더 이상 그 하락할 게 나올 게 없다 라고 하면 주가는 이렇게 떨어졌다가 옆으로 횡보하거든요. 네, 횡보하고 있어요. 요 횡보하는 거는 뭐냐면 아까 그 주식 상승 재료, 그 상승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네. 만약에 여기서 진짜 더 빠진다 하면 진짜 어떻게 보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크게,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요 사이클을 잘 체크하셨다가, 아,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종목과 섹터가 어떤 사이클 위치에 해당되는지 잘 체크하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